도전 역사탐험대 구 호 전통책 만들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재료에는 전통책, 돗바늘, 끈, 전통 매듭이 있습니다. 우선 끈을 돗바늘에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풀리지 않도록 매듭을 한두 번 정도 묶어주세요. 그 다음 어, 책에 이름 쓰는 란이 이렇게 위쪽으로 보이도록 놓으시고, 자, 구멍에다가 실을 통과시키는데, 자, 이 구멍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구멍이라고 칭하겠습니다. 돗바늘을 아래에서 위로 넣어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해서 오 번까지 어, 돗바늘을 통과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돗바늘 끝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고 통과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에서 넣어주시고 일 번 구멍에 넣어주시고 뭐 대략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남겨주시고, 아래에서 넣은 끈은 다시 위로 들어가고, 자, 삼 번에서는 아래에서 위로, 사 번에는 위에서 아래로, 오 번에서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그 다음 오 번에서 나온 돗바늘을 어, 위쪽으로 한번 감아주시고 옆쪽으로 한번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위쪽으로 이렇게 감은 다음에 돗바늘을 아래에서 위로 통과시키고 통과시켜 주시고, 다음 옆쪽으로 한번 감으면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통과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한번 감긴 모습이고 옆쪽으로 한번 감긴 모습입니다. 뒷면을 보시겠습니다. 뒷면도 이런 모양으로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 번에서 나온 이 다시 돗바늘을 사 번 구멍으로 넣으시고 옆쪽으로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돗바늘을 사 번 구멍에 이렇게 넣으시고 옆쪽으로 한번 이렇게 감아서 다시 넣어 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고 뒷면을 보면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사 번 밑으로 들어간 돗바늘은 다시 삼 번 구멍으로 들어갈 때 이렇게 밑에 책을 뒤집은 상태에서 아래에서 위로 넣어주시고 여기서 다시 옆으로 한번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 되고 뒤집었을 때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점점 연결되는 모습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삼 번에서 나온 돗바늘을 다시 이 번 구멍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옆으로 한번 이렇게 감아주시게 되면 돗바늘은 이 번 구멍 밑으로 가게 됩니다. 자, 이 번까지 이렇게 넣은 모습이고 뒤집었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 번 구멍 밑으로 통과시킨 돗바늘을 다시 일 번 구멍으로 넣는데 이때 이 처음에 오 센티미터 뺀, 어, 실이 빠지지 않도록 잘 잡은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일 번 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옆으로 한번 예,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돗바늘을 위쪽으로 한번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면 모양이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뒤쪽으로 뒤집었을 때도 이런 모양이 되-, 됩니다. 그 다음에 실을 잡아당겨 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팽팽하게 만들고 모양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쪽으로 한번 감-, 감아서 나온 돗바늘을 자, 위쪽으로 감긴, 일 번에서 위쪽으로 감긴 실 밑으로 돗바늘을 이렇게 통과시키시고 그 다음에 다시 구멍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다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일 번 위쪽으로 한번 감았던 돗바늘을 자, 이, 이 끈의 밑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나온 돗바늘을 다시 이 구멍으로 넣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쪽에서 이렇게 처음에, 맨 처음에 오 센티미터 정도 빼놨던 끈이랑 만나게 되는데, 이 끈을 같이 매듭을 한 번, 두 번 정도 단단히 묶으신 다음에 이 남는 끈은 적당한 길이로 잘라줍니다. 자, 끈을 적당한 길이로 자른 모습입니다. 그러면 책을 다시 정면으로 뒤집은 다음에 자, 이 전통 매듭에 끈이 있는데 이 끈을 이쪽으로 넣어서 핸드폰 고리 감듯이 감아주면 되겠습니다. 넣으시고 여기서 이 매듭의 끝부분을 이 구멍으로 넣으신 다음에 쭉 잡아당기시면 안 빠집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전통책이 완성됐습니다. 이곳에 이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